너도 이거 하고 하라니까. 뭐를 해? 셀카봉.
셀카봉이 없어.
사면 되지.
어디서 사지?
그럼 셀카봉 파한테 맞춰. 그러면 흔들림이 덜할 것 같아.
훨씬 잘할 것 같은데.
브이로그를 왜 찍는 거야?
아, 만들어야 돼. 너무 스트레스 내가 그것 때문에 엄마 얼굴 까만 것 같아.
아니, 뭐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아. 저번에 한번 해봤잖아.
아, 근데 나 너무 또 나는 약간 이런 게 있어. 그래서 편집하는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가 없는데 나는 내 일상을 공유하는 거에 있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. 너무 부끄럽달까? 됐어.
나 아무래도 얼굴을 지워야 될 것 같아.
알겠어, 알겠어.
이렇게.
알겠어.
그러면 여기다 대고 말해야 돼, 너가?
아니. 너무 의식하면 안 돼.
알겠어.
이렇게 되면 될 것 같아. 근데 아까 먹방도 찍을 예정이야, 현이야.
<laughs> 이게 그냥 막 그자. 먹방? 아, 나 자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음,
고구마나 포테이토 중에 먹을래?
고구마. 그거 먹 그거 그럴래?
그거 먹을래? 알볼로 시킬래?
어, 거기다.
그래, 그래, 그래. 알볼로도 있나?
응, 내가 시켜본 적이 있어.
오케이.
음. 은행을 내가 간 적이 있어. 분실 해제하려고 <laughs> 분실한 적 있거든, 카드.
무슨 카드?
근데 지갑을 버스에 두고
근데 어떻게 찾았어?
아, 근데 내가 딱 버스에 있는 걸 알았어. 그래서 그 버스 번호를 기억했거든.
어, 어, 어.
장양리가 찾아왔어. 근데 해제를 하려고 은행에 갔어.
다행이다. 어, 어.
내가 근데 예금을 들고 있는 게 있었거든.
응, 응.
근데 그게
어, 어,
어느 정도 이게 횟수가 찼다고 신용카드를 발급할 수 있는 자격이 됐다는 거야.
어. 진짜로?
오, 그게 은행원님이 학교에 있는 은행이어서 약간 학생들이 할 수 있는 혜택을 많이 아셨어.
조금,
그래서 같은 계좌번호로 똑같은 또 다른 신용카드 또 만들 수가 있대.
어. 우리 은행?
어, 그래서 그거를 만들었어. 카드의 정석이야, <laughs> 이름이. 이 앞머리 어떡해? 아, 맛있다.
어머, 어머, 안 돼!
어, 잠깐만.
괜찮아. 내가 현이야, 이걸 정말 더 나은 브이로그를 위하여 삼각대를 샀잖아.
응, 응.
안녕히 가세요.
근데 삼각대를 샀는데 사실 그게 내가 여행 가서도 쓸 수도 있잖아. 그래서 좋은 걸로 샀어.
삼각대. 큰 거?
아니야. 요렇게 딱 들 수 있어.
들 수 있는 거.
이렇게 빨 수도 있고 이렇게 세울 수도 있고 뭐 약간 삼각대랑 셀카봉을 합친.
뭐. 그러니까 진짜 브이로그용, 브이로그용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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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좋군.
아,
브이로그. 아, 막상 있으니까 좀 신기하다. 신기해.
아니 그래서 빨리 현이야 그 친구 얘기 좀 해봐.
어. 그 남자애?
시작.
아, 이제 공기를 많이 먹는구나.
조용해라.